네, 여러분 콤보북에 이십사 페이지를 펴주시고요. 이제 파트 투 진도 나갈게요. 네, 파트의 이름은 사진 묘사하기. 한 문제가 출제되고 사십오 초 준비하시고 사십오 초 동안 사진을 묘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만점 기준과 이 점 기준 봐주시고요. 레벨 식스를 타겟하신다면 이 점대만 받아주시면 되고, 삼 점 타겟하고 연습하기에는 배점이 크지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 점 이상 받기는 어, 쉬워요. 어디가 중요한지 집중하시면. 그래서 일단 이 점대를 받는 걸 타겟으로 하시고 연습을 하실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답변과 사진 간의 연관성이라는 건 여기 써주실게요. 전체 묘사. 사진의 전체 내용이 잘 전달이 되면 만점에 가까워지시는 거고, 그리고 적절한 세부사항 포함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것을, 어떤 사람은 저것을 포함할 수는 있겠지만 너무 굵게 설명하지 않고 디테일도 잘 포함을 해주었다. 그 외에 뭐 문법, 전달력, 조리 있는 발화 등등이 포함이 되겠죠. 그래서 얘가 가장 중요한데 이 점 답변 보시면 연관성이 있긴 한데, 그러니까 대략 뭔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중요한 내용을 빠뜨렸거나 아니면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세부사항 계속 얘기한다? 얘는 외관 묘사를 너무 딥하게 하실 때 보통 일어나는 일이에요. 어떤 사람이 어떤 복장을 하고 있는지는 사진 전체 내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외관 묘사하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무조건 행동부터 먼저 묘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 되면 외관을 얹어주실 거예요. 또 어떤 분들께서는 굉장히 그 전략에 집중을 해서 행동 묘사만 쫙 하고 딱 했는데 사십오 초 답변 시간에서 어, 삼십 초 안에 끝난다. 저 너무 빨리 끝나는데 어떡하죠? 그건 걱정할 게 아니에요. 거기에 이제 세부사항을 얹어주시면 돼요. 마무리 문장을 더 하던가 아니면 그때 외관을 더 얹어주던가 해서 연습을 통해서 시간을 맞춰 가실 거예요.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전체 묘사가 되어야 한다. 일 점을 받으시면 안 돼요. 일 점 받으시는 분들 많지 않지만 거의 뭔 내용인지 못 알아듣겠다. 그러면 일 점이에요. 나오기 쉽지 않겠죠? 준비 시간 전략에서 묘사 순서를 잡고 키워드를 필기합니다. 여러분 필기 결정이라고 써주시고요. 파트 투를 푸시면서 필기를 할지 말지 결정하셔야 돼요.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필기도구 사용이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? 우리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연습이 안 된 상태로 가면 불안하기 때문에 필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안 하니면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일단 파트 파이브나 식스 같은 경우는 반드시 필기를 하셔야 돼요.
필기를 할 건덕지를 가져가야 되고, 그래서 이제 키워드를 암기하시는 건데, 얘는 나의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picture, 이 사진을 묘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답변 시간 사십오 초 동안에 내 눈은 어디에? 사진에 머물러 있겠죠. 그러니까 이 필기를 하시는 것이 내 스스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된다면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어차피 답변할 때 이렇게 흘낏흘낏 볼 여유가 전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결정을 하실 거예요. 저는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개인 의견 드릴 수 있겠지만 내가 뭐가 편한지 일단 문제를 풀면서 결정을 한번 해보실게요. 그치만 이제 저의 소견은 연습이 많이 된 상태면 알아서 펜 놓고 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입으로 읊조리게 돼 있어요. 네, 개인차가 있으니까요. 자, 이십칠 페이지에 답변 틀 봐주시고요. 일단 이 사진은 여기서 찍혔어요. 장소를 말씀하신 다음에 중심 대상은 이거고 그 외에 에이비씨 디테일도 좀 있어요. 말씀하신 후에 전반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준다. 이러한 구조로 가져가실 거예요. 답변 틀을 여러 가지 가져가시는 건 비효율적이겠죠. 하나만 정해서 돌려 쓰실 거고, 일단 수업은 이거 할 거고요. 얘도 많이 쓸 거고, 네. I think는 여기 쓰실게요. 장소가 애매할 때, 대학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때 I think라고 해주시면 돼요. 이 사진 여기서 찍힌 것 같다.